자, 먼저 오전에 <laughs> 윤석열이 아, 부정선거 다큐멘터리 영화 관람 소식이 들어왔고 지금 자리에 착석한 사진까지 보도가 됐거든요. 이런 짓을, 야, 이건 뭐 선거 망치겠다는 얘기밖에 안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제 전화를 한 모양입니다. 일단 전한길 씨 얘기에 의하면 그래서 어제 전화를 했는데 뭐 오늘 오겠다라고 했다는 것인데 그것이 정확한 사실관계가 뭔지 뭐 그건 두 번째 문제이고요.
네.
영화 제목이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 그 이름에서 이제 다 드러나 있지 않습니까? 부정선거 신의 작품이냐. 그럼 지난번에 있었던 모든 선관위 관리의 선거가 부정선거였고 거기에 대해서 이런저런 입증 자료를 내서 대법원으로부터 뭔가 확정적으로 결론을 얻으려고 했는데 아무도 이것은 문제가 없다라고 결론을 내려버렸으니까 아 이건 그러면은 부정선거를 신이 저질렀다라고 주장을 하는 것인데요.
예. 예. 음.
윤석열이 이렇게 이제 나왔다는 것은 묘하게 몇 가지가 이제 겹칩니다. 어저께 이창수 중앙지검장이 자 사표를 냈고 그리고 이준우 사령관이 이제 이실직고를 하지 않습니까? 끌어내라라고 하는 것들을 직접 들었다라고 이제 하면서 일종의 진실 폭로처럼 가버렸으니 여기라도 내가 좀 붙들고 뭔가 좀 정치적으로 후일을 좀 기약해야 되겠다라는 현실적 이유가 작동했을 것 같고요.
예.
그런데 국힘 쪽에서는 뜨악할 거예요. 막 충격적일 거예요. 지금 이제 부정선거를 가지고 윤석열이 공개 행보를 해버렸다. 대선에 누가 이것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럼 윤석열도 이미 이번 대선은 안 된다는 걸 알고 있는 것이고 자신의 주변에 있는 모든 소위 말하는 일종의 어, 신뢰관계에 있던 사람들이 다 떠나버리는 상황에서 마지막 이것이라도 잡고 뭔가 움직여보자 라는 행위를 한 것이다 라고 저는 평가하겠습니다.
예. 음.
우선.
예.
지금 이게요, 제목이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 이거거든요. 근데 이건 이용든 피디가 만든 다큐멘터리인데 이천이십이 년 대선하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사 년 총선에서 이 부정선거 의혹이 중점적으로 나왔는데 거기서 특히 주장하고 있는 게 이제 사전투표하고 당일투표 간의 그 차이에 대해서 그게 이상하다, 이제 이걸 중심으로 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예. 네. 음. 예.
그러면 이러한 상황을 맹종하는 사람들이라면 사전투표 못한다 이렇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음.
그런데 지금 황교안 후보가 김문수 씨에게 당신 부정선거 주장하고 있지요?
예.
사전투표하지 마세요. 사전투표하지 말고 당신을 지지한 사람들은 전부 다 당일투표를 다 유도하세요. 이렇게 말을 해놓은 상태거든요.
네.
예.
근데 그렇게 되면 결국은 사전투표를 안 하게 되면 투표율이 되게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뭐 그거를 지지하든 지지하지 않든.
음.
게다가 지금 사전투표하는 데 사람들이 다 들어가서 방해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사전투표소에 방해하는 행위는 이제 행정력이나 경찰력을 동원해서 막기, 막을 수 있겠죠.
음. 예.
그런데 그거는 뭐 정리된다 하더라도 사전투표를 결과적으로 기본적으로는 그러면 진보 계열 사람들, 민주당을 지지한 사람들은 먼저 하겠죠.
음.
그리고 실제 본투표에 가게 되면은 본투표에 그 보수들이 들어와서 찍는 그 투표율하고 뭐 진보 계열이 찍는 거 투표하고 이제 비교를 해보면 또다시 진보 계열은 사전투표를 훨씬 많이 했을 것이고 그 다음에 본투표에 대해서는 뭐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질 수가 있겠죠.
예. 음. 예.
그러면 이제 또 이걸 가지고서 또 봐라. 이게 투표 차이가 많이 난다.
어.
득표 차이가.
예.
이거야말로 이 사전투표가 조작됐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반증이다. 또 이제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서 우선 첫 번째 그 부분을 좀 지적을 하고 싶고, 두 번째는 그런 식으로 만약에 본인들이 사전투표 안 한다 그러면 결국에는 투표율 자체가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보수 성향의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결론적으로는 진보 성향의 사람들이 훨씬 더 이재명 후보 쪽에 표를 가, 가져가고 나머지 사람들의 표는 아예 표, 투표장에도 나오지 않는 그런 모양새가 돼서 점점 더 이 차이를 벌일 텐데 도대체 이 짓을 해가지고 무엇은 이득을 얻겠다고 이러는지 이게 좀 궁금하다는 거죠.
음. 네. 음. 그렇죠. 네. 음. 예. 음.
사전투표에 대한 문제 제기를 뭘 하는지 제가 오늘 아침에 그 중앙선관위에 있는 이제 조동진 대변인하고 저 이제 통화를 좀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제기하는 문제가 뭔지 이런 것들은 좀 이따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예.
지난번 이제 이십일 대 삼 년 전의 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사전투표율이 삼십육 점 구삼이었어요.
음.
엄청나게 높죠.
높죠.
이번에도 이제 그렇게 갈 것 같은데, 자, 저는 사전투표를 만약 하지 않잖아요.
예.
그러면 국힘 쪽에 실제로 득표율이 굉장히 떨어질 거예요.
그러니까.
음.
그걸 감수하고도 이거를 그러면은 빌드업하는 것이 부정선거론을 확장시키기 위해서 사전투표 하지 말자. 자, 우리 일주일 동안 기다려 봅시다. 다음 주 그러면은 목금에 사전투표를 하는데 김문수가 자, 우리 사전투표 하지 말고 본투표로 가자는 순간 뭐 지금 접전 양상이다 또는 오차범위 내에 뭐 따라붙었다, 이것도 거짓말이지만 완전히 폭망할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런데 윤석열이 끼어들어서 이제 사전투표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잖아요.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이 문제는 김문수 캠프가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받아들여도 곤란하지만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는 완전히 폭망을 해버리는 상황이 이제 온다라는 것이고, 그들이 사전투표에 대해서 뭔가 문제가 있다면 왜 사전투표가 문제 있는지를 납득할 만한 논리로 국민들에게 설명을 해야 되는데 납득이 되지 않아요.
네. 네. 예.
오늘 중앙선관위에 이제 조동진 대변인하고 통화를 하면 도대체 이 사람들이 어떤 주장을 하느냐라고 이제 물어보니까 사전, 사전투표는 누가 찍는지 모르기 때문에 등록제를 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음.
그러면 국민이 유권자로서 투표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미 등록이 돼 있는데 사전투표를 별도 등록하면 본투표는 그럼 등록 또 해야 됩니까?
그렇죠.
말아야 됩니까? 형평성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음.
사전투표 제도라는 것은 법제화가 돼 있고 사전투표를 통해서 국민들의 투표 참여를 높이기 위해서 만든 제도인데 사전투표 등록제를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에 이거 부정선거 우려가 있다.
예. 음.
이거 납득이 됩니까?
전혀 납득이 안 되는데요. 신분증 확인 다 하잖아요, 투표할 때.
신분증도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있는 저 뭡니까 선거인 명부가 오프라인도 존재하지만 그날 표를 찍는 사람은 다 온라인으로 전산이 되어서
예. 당일 예.
그럼요. 예.
그럼요.
본투표에 가면 이 사람은 사전투표를 했고 어디에서 사전투표한 것까지 다 나와요.
음.
어떻게 조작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를.
그러니까요. 예.
두 번째는 투표함 관리와 관련해서 믿을 수가 없다. 그러면 투표소에 그 사전투표함을 그대로 존치시켜라.
음.
그렇죠. 안 건드리면, 안 건드리면 되죠.
이게 위험합니까?
음.
아니, 안 건들고 옮겨서 함께 모아서 보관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음.
며칠 동안이라도.
그렇죠.
음.
그러면 이거를 씨씨티비로 이미 전국 선관위에 가면 지방선관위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스물네 시간 모든 국민이 보관하고 있는 그 투표소를 그냥 아예 씨씨티비로 볼 수 있어요.
예. 음.
누가 거기 가서 훔쳐가거나 어떻게 조작을 합니까?
예.
요게 하나가 있어요. 세 번째가 이제 참관인들이 그 당시에 오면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투표 참관인은 인쇄된 종이로서 이렇게 참관인 도장이 이미 찍혀 있거든요.
예.
네.
이걸 사전투표만은 거기에 와서 투표관리관이 직접 도장을 다 찍으라는 거예요.
음.
이게 현실적으로 투표관리상 불가능하고 그걸 찍든 찍지 않든 임명부에 이 사람이 표를 찍었다 안 찍었다라는 것은 다 확인이 되는데, 자 이제 말씀드리는 것은 그 직접 도장을 찍어야 한다면 그럼 본투표도 직접 도장 찍으면 국민들이 투표할 때 얼마나 많은 불편함이 생깁니까?
예. 음. 네.
이 세 가지를 주로 주장을 하면서 자 이거 부정선거 우려가 있으니까 우리 못 믿겠다라는 거예요.
음. 예.
그러면 이게 대법원까지 올라갔고 재판을 이제 몇 번이나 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표까지 깠단 말이에요.
음.
문제가 없다고 결론이 난 거를 다시 지금 제기를 하면서 부정선거에 대한 빌드업을 하는데 여기에 윤석열이 지금 참여하고 있다. 이거 어떻게 설명하느냐.
예.
국민 여러분들이 사전투표에서 그냥 강력하게 심판하는 것 외에는 다른 수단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아니, 게다가 지금 이렇게 되면 이준석은 열받아요. 왜냐면은 이준석 후보 같은 경우는 자기에게 지지를 보이는 사람의 대다수가 젊은 남성층이라고 주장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예.
젊은 남성층은 사전투표를 해놓고 그 유월 삼일 날에는 다른 거 한다고 사실은 해서 사전투표를 더 많이 하는 층이에요.
음. 음. 네.
만약에 사전투표가 부정투표다라고 계속 생각하고 여기랑 같이 뭔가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한다면 사전투표 못해.
음.
그럼 유월 삼일에 젊은이들이 가가지고 투표하겠습니까? 원래 젊은이들이 본투표율이 매우 떨어진다는 건 이미 다 공지의 사실인데, 그러면 이준석 같은 경우는 그런 말을 알아듣고 야 맞아, 사전투표는 전부 다 부정선거니까 우리 하지 맙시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왜? 자기 투표에 오 퍼센트도 이제 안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니까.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부 다 바보들의 행진이다.
음.
결국 자기 죽이고 남 죽이고 너 죽이고 나 죽이고가 되는 건데, 이걸 하자고 주장해가지고 얻는 이득이 하나도 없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이런 얘기를 계속 주장한다면 그거야말로 이상한, 이상한 그 사가, 사상이 주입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너 바보다 바보다라고 말해주는 것밖에 안 되는데, 결론적으로 이걸 따라가지고 누구에게 어떤 일이 있기냐?
예. 음. 네.
우린, 우리는 그냥 여기서 박수치고 손 놓고 그러세요 그러세요 이렇게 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러면 우리, 우리 입장에서 뭐가 손해겠어요.
음.
근데 다만 좀 안타까운 시선으로 그들을 쳐다볼 뿐이죠.
네. 그쵸. 그 방금 전에 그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가 하나 나왔는데 그 국민의힘 의원 단체방에서 윤석열이 오늘 오전에 이 부정선거 관련된 영화를 보는 거에 대해서 우려가 쏟아졌다.
네. 그렇죠. 움직이는 것
쏟아질 정도가 아니죠.
예.
자체에
이게 완전히 이제 개싸움판이 아니고 아사리판이 돼가지고
<laughs>
다 미쳤다니까요.
예.
선거를 지금 앞두고 부정선거로 뭔가 반전을 시도한다.
예.
이게 말이 되느냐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게 어떤 실익도 없는데 국힘은 오히려 선택지가 확 줄어드는 상황을 윤석열이 나서서 했다.
예. 그러니까요. 음.
선관위 쪽 얘기를 들어보니까 부정선거론이 나왔고 이번에 이거 영화 개봉되기 전에 선관위에 있는 주요 관계자들은 영화를 다 봤는 모양이에요.
예. 음.
자, 대응을 하는 것이 맞느냐 안 하는 것이 맞느냐. 대응을 하지 않아야 한다. 왜냐하면 선관위가 이 문제에 대해서 누가 문제 제기한다고 해서 그것이 아니라고 국민들에게 공지하는 순간 또 논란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걸로 내부의 결론이 이미 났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사고가 나버린 거죠. 윤석열이 직접 가서 영화 관람하면서 야, 부정선거 있으면 안 되지라고 이렇게 이제 던져버렸으니까 야, 이걸 그러면 다시 이야기를 한다라고 하는 순간 이번 대통령 선거는 부정선거냐 아니냐라는 걸로 가니까
예. 음.
그렇죠.
정책선거, 비전선거, 심판선거 뭐 이런 것들이 다 묻힐 수도 있다 라고 이제 우려가 되기 때문에 선거 관리하는 쪽에서 지금 이 문제를 매우 예의주시하고 있다.
예. 음.
반향이 어떨지를 보고 대응책을 지금 세운다 이런
예.
근데 어쨌든 아무런 답도 없는 짓을 지금 계속해서 치킨 게임 하듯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하더라고요.
이런 어리석은 짓을 사실은 건전한 상식을 가진 국민의힘 사람이라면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거를 지금 집행부나 지도부에서 어떻게 판단하고 있을지 너무 궁금하고 여기에 대해서 오히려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는 게 필요하다고 봐요.
음. 음. 예. 그래요. 그
한동훈은 지금 이제 뭐 아침에 바로 또 이야기가 나왔잖아요.
예.
자, 윤석열이 일단 절연해야 한다. 두 번째, 부정선거론을 주장하는 사람들과 완전히
당연히 저런해야죠.
예.
단절해야 한다.
음.
그렇죠.
이거 아니면 선거 완전히 망친다라고 했는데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고 있으니까 김문수 캠프에 뭐 홍준표가 오니 안 오니 이런 게 다 떠나가지고 오늘 이렇게 윤석열이 개입을 해버림으로써 안 그래도 안 되는 집에 그냥 완전히 똥물 퍼, 부어버리는 그것과 같은 지금 역효과가 생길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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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
지금 그 홍준표 씨도 부정선거 주장하나요? 그건
아니 아니요.
아니죠.
아니잖아요.
예.
홍준표는 이제 다시 이제 국힘으로 김문수 지지를 하느냐 마느냐 이제 그
예. 오는데, 예, 아 그건 아는데,
음.
안 한다고 이제 했는데, 그렇죠. 홍준표도 그걸 하지 않죠.
홍준, 그러니까 홍준표는 부정선거에 대한 얘기 안 하죠.
지금 홍준표는 그까지는 안 나가 있는데
예.
예.
하지 않습니다.
부정선거 주장하는 사람도 극소수이고,
예.
그렇죠.
그죠? 십 년 전에 했던 그 사람이 똑같아요. 오 년 전에도 하고 있고 지금도 똑같이 하는데 거기에 윤석열이 붙었다는 거예요.
예.
다른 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김문수는 거기 붙었다가 떨어져 나와 있는 거고.
예. 그렇죠.
아이고.
그래서 지금 오전에 영남권 중진 의원이 윤 대통령이 오늘 부정선거 영화를 본다는 정보가 입수됐다. 선거에 부정적 영향이 있다. 가능하신 의원들께서 간곡하게 만류해 주십시오. <laughs> 이렇게 했고, 심지어 김문수 캠프에서 요직을 맡고 있는 중진 의원도 제발 자중하셨으면 좋겠다라고 단톡방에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아마 열받아가지고 어제 이진우도 완전히 이제 그 뭡니까 이제 진실 폭로를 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이 판 사 판이다, 뭐 합의 육 판이네, 나 뭐 이렇게 가겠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정말로 우리가 의심하고 있는 멘탈상의 문제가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이지 절대로 국민들에게 그다음에 이번 대통령 선거에 또는 자신이 지지하는 김문수 후보나 국힘 쪽에 도움이 전혀 안 된다.
네. 음.
한번 두고 보십시오.
예. 저는 후자, 제정신이 아니다에 한 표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어떠셨습니까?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로 스픽스를 응원해 주십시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스픽스 구독, 좋아요.